피자두 정진희. 잠시 내게 맡겨둔 바람의 혀를 벤다. 싱싱한 간이 두 한 대접의 굵은 여자. 뜨뜻한 그것의 몸은 비릿하고 들큰하다. 창백한 남자가 수혈을 받는 동안 갈증을 빨아들인 여자의 신음을 붓끝에 칭칭 매달아 진사 부적 한 장 쓴다. 이 여자의 살과 피를 맛보고 마신 자, 그리움 속에 살거나 영원히 못 죽거나 수백 년 못 박힌 어둠, 끈적하고 뜨겁다.